이슬비묵상 2020년 11월 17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찾을 때라는 말씀으로 역대하 14장 2절에서 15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역대기 저자는 열왕기에서 16절에 불과했던 아사의 이야기를 47절이나 할애하여 자세히 기록합니다. 귀한 공동체에게 아사의 태도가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평화를 주십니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우상 같은 세속의 가치관을 버리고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아 그 뜻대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부정하는 세상 속에서 그렇게 살면 평화를 잃어버릴 것 같겠지만 하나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평화가 위협받을 때 평화를 지키는 길은 기도입니다. 평화의 길을 가다가 100만 에티오피아 군대 같이 통제할 수 없는 위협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기도하며 전능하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십시오. 하나님은 평화를 해치는 세력을 꺾으시고 평화를 돌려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평화로울 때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고 위기 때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